그래서 요즘 웨딩은 퍼스널한 나의 피부와 나의 헤어랑 나의 그런 웨딩의 스타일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방법, 그리고 조금 더 감각적으로 공간의 제약이 없어졌다는 거, 그리고 웨딩이라는 게 어떤 격식이 있는 아주 커다란 행사가 아니라 일상의 축제처럼 변했다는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주제를 만나려고 하는데요. 바로 웨딩 트렌드 읽기입니다. 세 가지 키워드를 알아봐야 되는데요. 바로 퍼스널, 그리고 감각적, 그리고 일상이라는 주제입니다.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알면 지금 웨딩 트렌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예요. 어, 요즘에 이렇게 퍼스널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나에게 어울리는 내가 여름 쿨 톤인지 가을 웜 톤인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checking을 하고 계시는데요. 만약에 결혼의 일정이라든지 뭐 예산적인 부분이라든지 모든 부분들이 다 정리가 조금 어느 정도 됐다면 그때부터는 나에게 어울리는 메이크업, 헤어를 좀 집중적으로 탐구해 보시는 게 좋아요. 많은 분들께서 웨딩을 찾다 보면 그냥 예쁜 헤어를 찾거나 메이크업 한 거를 찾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보는 시안의 여성분들은 보통 나하고 얼굴도 다르고 body portion도 다르고 모든 부분들의 차이가 있어요. 아무래도 메이크업 샵 같은 경우는 조명이라든지 이런 공간들 같은 경우가 피부가 예쁘게 표현될 수 있게끔 나오기 때문에 실제 내가 결혼식을 올린 곳과는 조명이라든지 공간이 달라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어 이건 예쁘니까 이거는 요즘 유행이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내가 어떤 얼굴형인지, 내가 어떤 피부톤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입는 드레스와 식을 올리는 그런 공간들을 면밀하게 보셔서 전문가인 뭐 헤어 디자이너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하고 디테일하게 상담을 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너무 유행하는 그런 시안을 가져가셔서 예쁜 시안을 가져서 해달라는 것보다 나에게 맞는 걸 하셔야지만 가장 예뻐 보일 수 있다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엔 정말 다들 이런 퍼스널한 걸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고 실제 실천으로 옮겨서 정말 특별한 웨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굉장히 감각적으로 요즘에 트렌드가 바뀌었다는 건데, 제주도 들판에서 하시거나 아니면 어느 바다, 바닷가에서 정말 블랙 드레스를 <laughs> 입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리허설에서만 그렇게 촬영을 했는데 요즘에는 본식까지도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 한옥에서도 하신다든지 집 근처에 예쁜 카페를 빌려서 이렇게 결혼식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때는 아무래도 예산을 조금 줄였잖아요. 결혼식 예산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헤어 메이크업 뭐 매장에 소속돼 있는 분 아니면 프리랜서 분을 모시고 현장에서 좀 케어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야외 촬영 있으면 꼭 출장을 붙이거든요. 왜냐면 이런 공간이라는 곳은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외부 환경에 있어서 어 우리가 생각지 못한 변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잘해도 변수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내가 헤어를 풀었다고 하면 헤어 한 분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지성 타입이라서 피부의 유지력이 조금 남들보다 짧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뭐 메이크업을 출장을 부른다든지 해서 이 부분에 조금 공을 들이시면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키워드는 이런 데일리라는 키워드예요. 우리가 일상에서 오는 스몰 웨딩을 굉장히 요즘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걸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스몰 웨딩이 아니라 결혼이 일생일 때 한 번밖에 없는 어떤 커다란 인생의 전환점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는 일상의 한 부분인 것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냥 생일 파티처럼 아니면 친구들이랑 하는 어떤 아주 즐거운 축제처럼 그렇게 아주 편안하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옷도 평상시에 내가 즐겨 입었던 옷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너무 드레스 느낌 나지 않는 뭐 원피스를 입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주 편안하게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이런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포토 중에서 약간 이런 라이프 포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찍으면 앵글이라든지 이런 공간에 대해서 아주 이쁘게 스토리텔링을 하면서 사진을 많이 찍어주니까요. 어, 이런 쪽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키워드 알아봤어요. 그래서 요즘 웨딩은 퍼스널한 나의 피부와 나의 헤어랑 나의 그런 웨딩의 스타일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방법, 그리고 조금 더 감각적으로 공간의 제약이 없어졌다는 거, 그리고 웨딩이라는 게 어떤 격식이 있는 아주 커다란 행사가 아니라 일상의 축제처럼 변했다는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어떠세요? <laughs> 네. 저는 웨딩을 다시 한다면 저도 한번 요즘 스타일로 네, 하면 <laughs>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뭐 안 된다면 우리가 리마인드 결혼식도 있잖아요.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웨딩을 준비하신 분들은요, 그냥 나를 한번 들여다보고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어떤 축제와도 같이 아주 즐겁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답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어, 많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